사회적으로 핫한 이슈를 키워드로 알아보는 핫키워드 시간입니다. 함예진 캐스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강력 범죄자의 신상과 얼굴을 공개하는 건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 알려지지 않은 추가 범죄를 밝혀내기 위한 것일 수도 있고 미래에 혹시 모를 추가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경찰이 공개한 과거 사진일 뿐인 경우가 많죠. 흉악범의 신상 공개 실효성 논란이 빚어지는 이유인데요. 핫키워드에서 짚어보겠습니다.
맞아요. 이번에 모두를 경악하게 만든 사건이 있죠. 넉 달 새 두 명을 살해한 이기영에 대한 신상 공개 때 이런 논란이 더 커졌죠.
네, 이기영은 택시와 교통사고가 나자 합의를 빌미로 기사를 집으로 끌어들여 살해하고 시신까지 유기한 혐의를 받고 있죠. 수사 과정에서 교제했던 오십 대 여성을 살해하고 시신을 유기한 추가 범죄 혐의까지 드러났고 치밀하게 범행을 은폐하려던 정황까지 나왔는데요. 극악무도한 범행에 경찰은 이기영의 얼굴과 나이 등 신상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실물과 너무 다르다 이런 반응이 많더라고요.
네, 경찰이 공개한 이기영의 사진과 체포 당시 찍힌 모습들을 보면요. 선명하진 않지만 공개된 사진과는 사뭇 다른 모습인데요. 누리꾼들이 이기영의 에스엔에스에서 찾아낸 사진은 그 차이가 더 심하다는 반응도 나옵니다. 신상을 공개하는 건 추가 피해 예방을 위해서인데 이렇게 차이가 심한 사진만 봐서는 실제로 마주쳐도 알아보기 힘든 게 현실입니다. 지난해 신당역 스토킹 살해범 전주환, 그리고 엔번방 사건 주범 조주빈 역시 마찬가지 논란이 있었고요.
경찰이 공개한 사진과 실제 사진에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건 왜인가요?
네, 경찰이 공개한 사진은 이기영의 운전면허증 사진인데요. 사진에 후보정 작업이 들어가고 사진 촬영 당시와 경찰의 신상 공개 시간이 벌어지면서 실물과는 다소 차이가 생긴 겁니다. 관련법의 신상 공개 여부를 정하는 건 요건만 있을 뿐 공개할 때 규정은 따로 없어서 생기는 일입니다. 경찰청 내부 지침에도 절차나 시기 같은 구체적인 방법은 명시돼 있지 않고요.
그래서 매번 신상 공개가 될 때마다 논란이 되는 건데요. 피의자의 얼굴을 식별할 수 있도록 수사 과정에서 찍은 사진, 일명 머그샷을 공개하자는 주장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미국 영화 볼 때 익숙한 장면이죠. 현재 영국과 호주, 일본에서도 피해자의 머그샷을 공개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대부분 나라는 우리나라처럼 피해자의 인권과 사회적 낙인 효과 문제 때문에 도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이십 년 엔번방 사건 피해자 중 강우는 신상 공개가 가혹하다며 행정소송에 이어 위헌 법률심판 제청을 했는데요. 결국 기각되기는 했지만 우리나라가 범죄 피해자의 인권을 과도하게 보장한다는 지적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그렇죠. 신상정보 공개 제도의 취지를 생각해보면 국민의 알 권리와 재범 방지, 범죄 예방인데요. 지금 같아서는 글쎄요, 취지가 무색한데요. 개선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국회에서는 강력범죄 피해자의 얼굴을 공개할 경우 현재 모습을 식별할 수 있도록 하는 법률 개정안이 잇따라 발의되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이번 국회에서 발의된 개정안 관련 헌법상 무죄 추정의 원칙에 반하는 것이므로 신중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어 실제 이뤄지기까지는 많은 사회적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전문가 역시 신상 공개 제도가 실효성을 갖추려면 사회적 합의를 거쳐 보다 명확한 기준을 세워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네, 국민의 알 권리와 범죄 예방이라는 취지에 맞게 신상 공개는 되지만 막상 공개된 사진으로는 어떤 효과도 거두기 어려운 현실인데요. 실효성 있는 신상 공개 제도를 위한 사회적 논의가 시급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핫키워드 함예진 캐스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